오늘 해볼 덱은 어떻게 보면 포켓몬 게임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포켓몬이죠. 이 초창기 일 세대 때 몇 안 되는 드래곤 중 하나인데, 보시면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또도가스를 넣은 독 망나뇽 덱이 있고, 그렇다고 요거 악 에너지를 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도가스의 어떤 점을 활용하냐면, 또도가스의 특성 중에 새어나가는 가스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에너지가 필요 없고 그냥 상대 포켓몬을 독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냥 초반에 에너지를 쓰지 않고 상대방과 이렇게 티키타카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켓몬을 세워두고 이제 망나뇽을 빌드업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독수 카드로 또도가스를 스피드업을 쓰지 않고 에너지를 쓰지 않고 간접적 후퇴를 할 수 있는 거죠. 패로 또도가스를 올리고 망나뇽 이제 앞으로 꺼낼 수 있는 그런 서포터 카드 이렇게 쓰고, 그 다음으로 이제 두 번째 망나뇽 덱이 모스노우를 쓰는 물타입 망나뇽 덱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주시고, 그렇다고 해서 모스노우와 이제 물에너지를 주거나 그러진 않고 이슬이를 활용해서 이제 물에너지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먼저 독 망나뇽 덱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망나뇽 덱의 장점은 뭐냐면 이엑스 카드를 쓰지 않아요. 지금 이제 다 티어 덱들이 아쿠스타도 그렇고 피카츄도 그렇고 대부분 이제 이엑스 카드가 하나씩은 들어가는데, 망나뇽 덱은 제일 높은 게 이제 망나뇽 다이아몬드 세 개짜리 그거기 때문에 또 부가적으로 쓰는 카드들 뭐 잠만보, 또도가스, 모스노우 이런 애들 전부 엄청 어렵게 얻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좀 적은 비용으로 덱을 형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망나뇽 덱 낭만은 지금 현재 게임 내에선 유일한 드래곤 타입이에요. 뭐 실제 포켓몬 드래곤 타입은 많이 있지만 현재 포켓몬 카드게임 Pocket에 나온 카드 중에선 유일하게 현재 혼자 드래곤 타입입니다. 아, 먼저 박사의 연구로 민용을 쏘, 서치하면 좋을 것 같은데 민용 안 나오나? 아, 일단은 지금 음, 망했네요. 아예 할 게 없습니다. 아씨, 이거 에너지. 자, 일단 또가스한테 아 붙여줘도 이게 소용은 없네. 나중에 이제 후퇴, 후퇴용으로 일단 예, 차례 끝내겠습니다. 이게 또 망나뇽 덱의 단점이 이제 이렇게 또 바로 나오는데, 전개하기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힘듭니다. 일단 진화를 두 번 해야 되는 것도 모자라서 에너지 타입도 두 가지, 물속성과 번개속성 두 가지 다를 붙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망나뇽 덱은 리자몽 이엑스와 더불어서 현재 지금 포켓몬 카드게임 Pocket 내에서는 가장 강력한 데미지인 이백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이론상으로. 다만 이제 차이점은 리자몽은 한 명한테 이백을 준다고 한다면 망나뇽은 이제 랜덤으로 적을 지정해서 이백 데미지를 주죠. 분산시켜서. 자, 어, 몬스터볼이면은 어, 또가스 아니면 민용이 나오겠네요. 제발 민용. 민용이 지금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예, 망했습니다. 자, 일단 또가스로 진화시켜주고, 그리고 바로 이제 아씨, 에너지 진짜 쓰기 아깝네. 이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자, 새어나가는 가스, 이렇게 독을 붙여줘요. 에너지 없이도 이렇게 딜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지금 보통은 이제 배틀 포켓몬한테 데미지를 주는데 또 몇 안 됩니다. 이렇게 벤치에, 망나뇽은 벤, 벤치에도 데미지를 줄 수가 있거든요. 지금 벤치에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포켓몬이 뭐 프리저 이엑스나 혹은 시라소몬 요 정도밖에 없는데 몇 안 되는 또 벤치에도 피해를 줄 수 있는 포켓몬이라서 지금 피카츄 덱 상대로는 사실 망나뇽 덱이 괜찮거든요. 왜냐면 피카츄는 이제 벤치에 포켓몬이 없으면 힘을 잃는 포켓몬이다 보니까 망나뇽으로 이제 벤치에 데미지를 줬을 때 아주 효과적으로 이제 타격을 줄 수가 있는데 지금 민용이 안 나오네요. 아, 이게 바로 망나뇽 덱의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전개가 쉽지가 않아요. 어, 뭐야? 아, 얘도, 아, 얘도 벤치에 줄 수 있네. 예. 어, 생각보다 벤치에 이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포켓몬이 많네요. 아, 민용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민용한테 바로 달아주고. 잠깐만. 아, 근데 이러면은 민용 죽이는 거 아니야, 얘? 아, 큰일 났네. 자, 일단 또 주고요. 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근데 상대도 피카츄 덱이 아닌가? 라이츄 덱인가? 저런 식으로 코일로 이제 에너지를 모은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탁 에너지를 라이츄한테 몰아줘가지고 한 볼트를 쓰는 덱이 있는데 일단 무슨 덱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이제 서로 그렇다 할 뭔가 전개는 없습니다. 어, 이번에는 찌르성계를 내고 싶다기보단 독을 좀 없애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마비? 야, 아, 빠딱빠딱 던져 임마. 그런다고 임마 하면 안 나와. 근데 이게 포켓몬 Pocket이 원래 되게 짧게 짧게 하는 걸로 이제 마케팅을 했었거든요. 자, 진화시켜주고 가스나 먹어라. 원래 이제 스피드한 이 게임으로 좀 초반에 마케팅을 했는데 이게 실제로 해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게임이 진짜 빠르진 않아요. 한, 한 판 하면은 보통 진짜 꽤 걸리는 것 같아요. 시간이 거의 뭐 시간이 어? 나왔다 드디어. 어, 피카츄 덱이었네요. 야, 근데 저 친구도 이제서야 나왔어요, 피카츄. 자, 서로 이제 어떻게 보면 공평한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저 친구도 전개가 이제 좀 느렸고 저도 이제 전개가 느렸지만 거의 완성됐고, 저 친구도 이제 다음 턴에 피카츄 에너지 두 개로 인해서 뭔가 좀 할 수 있겠죠. 저도 이제 망나뇽 진화까지는 완료했고 에너지도 다 모았습니다. 물타입과 전기타입. 자, 이제 다음 턴에 승부를 봐야겠죠. 자, 오케이. 최대한 아이템들 아껴두고. 자, 가스 한번 더. 오, 다음 턴 기대된다. 드디어 사이오닉 스톰 날립니다. 자, 망나뇽의 용성군, 용성군 가겠습니다. 어우, 근데 지금 번개가 살벌하게 모이고 있어요. 에너지가 지금 살벌하게 모이고 있습니다.
레어 코일이 나왔어요. 무슨 전략일까요? 보통 상대가 안 기다려줘요. 이렇게 망나뇽 쓰려고 하면 아, 어차피 졌구나 싶어서 항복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제발 좀 안 나가줬으면 좋겠네. 그래서 이게 오! 자, 좋아요. 뭐야, 아무것도 안 했어. 어떻게 저렇게 하나하나 최악의 수만 골라서 두는지 모르겠는데 어, 다행히 지금 원래는 독수로 이제 독수 트레이너 카드로 얘를 후퇴시켜야 되는데 지금 없어가지고 마침 그래도 스피드업이 있기 때문에 또도가스를 후퇴시킬 수가 있네요. 자, 후퇴. 망나뇽 나옵니다. 자, 그리고 네 개 달았고요. 선택한 포켓몬이 랜덤으로 네 개 선택되어 포켓몬 전원에게 선택된 수 갑니다. 용성군 빠바방. 와씨, 너무 공평한데? 오케이, 그래도 하나 잡았어요. 잠깐만, 이러면 이제 라이츄가 나오면은 끝나거든. 라이츄 안 나오겠네요. 어차피 이제 피카츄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이겼어요. 지금 이거는 변수가 안 일어납니다. 다음 턴에 이겼습니다. 라도 피카츄를 내서 빌드업을 하면 모르겠지만 뭘 하고 싶은지. 어, 드디어 드디어 어, 좋아요. 네. 자, 혹시 모르니까 망나뇽 이 세를 만들어 놓고요. 망나뇽이 또, 아, 항복을 했네. 망나뇽이 또 좋은 점은 뭐냐면 이엑스가 아니기 때문에 망나뇽을 두 번 쓰고 여유롭게 이제 승점을 일 점씩 줘도 승점을 최대한 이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자, 다음 물속성 망나뇽 덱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좀 무서운 친구네요. 엠블렘을 세 개 다 모았네. 저도 이제 잠만보만 모으면 다 모으는데. 자, 후공. 오, 좋아요. 민용이 바로 나왔는데 몸빵을 세우기엔 살짝 좀 무섭긴 한데, 이게 이슬이가 민용한테도 되면 참 좋은데 이슬이는 물타입 포켓몬한테만 이제 물 에너지를 붙일 수가 있어서 어, 이거 상성이 그래도 좀 좋게 나왔네요. 하지만 리자몽이 나오면 망나뇽이 한 방에 죽거든요. 그 점만 좀 조심해서 하면은, 일단 제가 물속성 망나뇽 덱이기 때문에 일단 상성적으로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지금 물 포켓몬이 지금 벤치에 없는 게 문제인데, 어, 지금 파이어 이엑스 나왔어요. 어허, 레드 카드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저는 시, 신용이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신용, 신용 살짝 아쉬운데, 사실 이 리자몽 덱은, 상대는 지금 리자몽 덱이죠. 리자몽 덱은 이제 파이어 이엑스만 있으면 모든 전개가 끝나요. 그냥 리자몽 안 나와도 돼. 어, 저 신용이 나왔네요. 어, 이럴 때 이제 이슬이를 눈이 먹이한테 먹입니다. 아, 어, 나만 안 나와. 어, 나 진짜. 잠깐만, 이럴 때는 어, 살짝 망했거든요. 일단 붙일게요. 어, 이번 판 살짝 불안한데, 사실 방금 전판이 너무 그나마 잘 된 거야. 망나뇽 덱 치곤. 원래 이게 평균입니다. 지금 이게 전개가 잘 안 돼요.
꽝, 꽝. 아우, 나이스. 좋습니다. 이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득인데, 와, 그래도 사십 딜이나 됩니다, 미뇽. 이거를 해서 그냥 좀 위협을 가할까? 빠꾸를 시킬까? 위협을 가할까? 음, 여기서 좀 고민을 좀 해볼게요. 일단 이건 소환하고, 일단 진화하고, 일단 에너지를 주고, 일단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한번. 어차피 에너지 네 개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망나뇽만 손에 들어와주면 뭐 모스 노우고 뭐고 지금 다 필요 없습니다. 망나뇽만 지금 손에 들어오는데. 오케이, 좋아요. 이 친구는 지금 계속해서 지금 전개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꽝, 좋아요. 아우, 아우치. 오케이. 망나뇽, 망나뇽. 아, 망했어. 자, 이러면 미뇽을 한 장 더 손으로 가져오고. 오, 이게 사실 망나뇽 덱이 망나뇽이 진짜 세서 그렇지 사실 신용이랑 미뇽도 데미지가 진짜 세요. 팔십? 와우, 팔십 진짜 셉니다. 망나뇽이 세서 그렇지 신용도 절대 약하진 않습니다. 무려 팔십 딜이에요, 팔십 딜. 저 친구가 지금 에너지 세 개에 칠십 데미지인데 파이어가 얘는 에너지 세 개에 팔십 데미지입니다. 꼬리로 때리. 뭔가 드래곤 치고는 좀 꼬리로 때린다라는 개념이 좀 그렇긴 한데, 이 친구가 지금 일단 후퇴를 하는 게 낫겠죠. 후퇴를 아, 하지 않고 블래스트. 여기서 이제 망나뇽 나오면 게임 끝. Oh my god. 다음 턴에 제가 리자드한테 갈기갈기 찢기겠네요. 어, 갈기갈기 찢길 텐데. 음, 후퇴를 할까? 번개를 하나 trash하고 모스노를 내죠. 좀 잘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회복까지. Turn end. 두 대 때리면 죽을 수 있고. 근데 어차피 지금 망나뇽만 나오면 그냥 이기는 거라서 상대도 지금 리자몽이 없나? 어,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어우, 히트 블래스트. 그래도 다행히 한 턴 더 버틸 수 있고. 아, 망했습니다. 이제 전 망했어요. 자, 두 번째 미뇽. 지금 망나뇽만 들어오면 되는데, 아, 하, 이런 게 너무 참 싫죠. 이게 진화를 많이 해야 되는 포켓몬은 이런 부분이 참 이래서 전개가 쉽지가 않은 거야. 안돼, 파이어 들어가지마. 이제 들어가서 열화의 춤 추는 거 아니야? 아, 오히려 뭐 좋죠. 제 입장에서도 어쨌든 시간이 벌리는 거니까. 아, 이거 아쿠스타 덱이었으면 지금 다 죽이고도 남았는데. 어? 어, 이거는 좀 선 넘는데? 이거는 좀 아닌데. 아씨. 어우, 눈 바로. 자, 망나뇽 나오면 너 끝나 그냥. 제발. 자, 도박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용을 꺼내서 도박 가자. 망나뇽 나와라. 자, 박사의 연구. 망나뇽 나와라. 와, 상처약까지. 와우, 종합 선물 세트.
와우, 상처까지 회복하라고. 야, 이거 방송 신이 살렸다. 자, 바로 용성군 갑니다. 빠바방. 와, oh my god. 와, 대박. 이게 바로 망나뇽 덱. 야, 이게 바로 망나뇽 덱입니다. 와, 대박. 아니, 이게 이럴 수가 있나? 아니, 너무 완벽한데? 누가 망나뇽 덱 안 좋대. 망나뇽 덱 개사기입니다 지금. 아, 너무 고맙다.